뉴욕의 한 겨울밤이었다. 눈발이 흩날리는 거리를 지나 병원 앞에 서 있는 부부의 얼굴에는 깊은 당혹감이 드리워져 있었다. 70세가 된 이 부부는 이제는 일에서 벗어나 조용하고 평온한 노후를 누리며 살아가리라 생각했다. 오랜 세월 일하고 세금을 내며 쌓아온 메디케어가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굳게 믿었다. 하지만 남편이 갑작스러운 흉통으로 응급실에 실려가 3일 동안 입원한 뒤 그들에게 날아온 청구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금액이었다. 메디케어가 있다고 믿었던 그들의 생각은 처절하게 무너졌다. 세상에 3일 입원 후 메디케어가 커버하지 않는 항목으로 인해 2만 달러의 병원비가 청구된 것이다. 부부는 병원 로비 의자에 앉아 서로를 바라보며 할 말을 잃었다. 그들은 분명히 보험이 있다고 믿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 그 질문은 뉴욕에 사는 많은 시니어들의 현실이기도 하다. 첫 번째 사례는 뉴욕에 거주하는 70세 김씨 부부의 이야기다. 남편은 은퇴 후 가벼운 산책과 소일거리로 하루를 보내며 건강을 유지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흉통으로 병원에 실려가게 되었고 응급실에서 여러 검사를 거친 후 3일 동안 관찰 차원의 입원을 하게 되었다. 의사와 간호사 모두 입원이라고 설명했지만 병원 행정 처리상으로는 그가 정식 입원 환자가 아니라 관찰 환자로 분류되었다. 이 단어 하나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다. 메디케어 Part A가 아닌 Part B로 처리되면서 검사비와 병실료, 약값 상당 부분이 환자 부담으로 돌아왔다. 퇴원 후 청구서를 받고 깜짝 놀란 부부는 자신들이 메디케어에 가입해 있으니 당연히 보호받을 줄 알았던 기대가 처참하게 깨져버린 것이다. 두 번째 사례는 브롱크스에 사는 72세 박씨 부부의 경험이다. 남편은 당뇨 합병증으로 병원에 갔고 며칠간 치료가 필요하다는 말을 들었다. 부부는 메디케어로 모두 해결될 것이라 생각하며 별다른 걱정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받은 치료 중 일부는 메디케어에서 불필요한 치료로 분류되어 청구 금액의 상당 부분이 본인 부담으로 넘어갔다. 의사가 권유한 검사도 메디케어 기준에서는 불필요하다고 판정돼 적용되지 않았고 결국 그들은 1만 달러가 넘는 청구서를 마주하게 되었다. 박 씨는 억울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의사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보험은 다르다고 한다니 결국 환자가 중간에서 피해를 본 셈이었다. 세 번째 사례는 퀸즈에 거주하는 68세 정씨 가족의 이야기다. 그는 교통사고로 다리를 다쳐 응급실에 실려갔다. 치료 과정에서 수술이 필요했지만 병원은 응급수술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재료와 약품을 메디케어 커버에서 제외했다. 병원 측 설명에 따르면 메디케어는 표준 치료만을 인정하고 고가의 신형 재료나 장비는 환자 부담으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았다. 정 씨는 수술비와 입원비로 약 1만 5천 달러를 청구받았다.
가족들은 메디케어가 노년의 안전망이라고 믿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 이 경험은 그들에게 두려움과 불안을 남겼다. 언제 또 병원에 갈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그때마다 이런 비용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막막함이 마음을 짓눌렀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다른 상황에서 벌어졌지만 공통된 질문을 던진다. 왜 메디케어가 있는데도 이렇게 큰 금액을 부담해야 하는가? 대답은 간단하면서도 냉혹하다. 메디케어는 노년의 의료비를 전부 해결해주는 만능 열쇠가 아니기 때문이다. 메디케어에는 몇 가지 뚜렷한 한계가 있다. 첫째, 모든 치료가 커버되지 않는다. 병원비, 검사비, 약값 중 상당수는 메디케어 기준에 맞아야만 적용된다. 즉, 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해도 메디케어가 불필요하다고 하면 보장받지 못한다. 둘째, 입원 처리 여부가 보험 적용을 갈라놓는다. 많은 시니어들이 자신이 입원 환자인지 관찰 환자인지 모르는 상태로 치료를 받는데 이 차이가 수천 달러의 비용 차이를 만든다. 셋째, 장기 요양이나 간병 비용은 거의 지원되지 않는다. 그래서 한번 큰 병을 겪으면 소셜연금과 메디케어만으로는 버틸 수 없는 현실에 직면하게 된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뉴욕처럼 의료비와 생활비가 높은 지역에서는 소셜연금으로는 기본 생활비조차 벅차다. 그 위에 병원비까지 얹히면 몇십 년 모아둔 저축이 단숨에 사라질 수 있다. 특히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은 준비할 틈조차 주지 않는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많은 전문가들은 메디갭 보험, 즉 메디케어 보충보험의 필요성을 강조한다. 메디갭은 메디케어가 커버하지 못하는 본인 부담금을 일정 부분 보완해 주어 병원비 폭탄을 막는 데 큰 역할을 한다. 하지만 메디갭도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못한다. 장기 요양 비용은 여전히 커버하지 못하기 때문에 별도의 대비가 필요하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은퇴 자금을 더 다양하게 준비하는 것이다. 소셜 연금만으로는 부족하기에 401k와 IRA 같은 개인 은퇴 계좌를 통해 추가 자금을 확보해야 한다. 병원비나 요양비 같은 예상치 못한 지출은 결국 현금 자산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느냐에 따라 버틸 수 있느냐가 갈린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정보다. 많은 시니어들이 메디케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노후를 맞이한다. 입원인지 관찰 환자인지, 어떤 검사와 치료가 커버되는지, 약값은 어떻게 적용되는지 하나하나 정확히 알아야 한다. 모르고 있으면 결국 본인 부담으로 돌아오기 때문이다. 뉴욕 70세 김씨 부부가 받은 2만 달러 청구서는 단순히 한 가정의 불행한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시니어들이 언제든 겪을 수 있는 현실이다. 병원비 앞에서 소셜연금과 메디케어만 믿었던 삶의 안전망이 무너지는 순간 노후의 평온은 사라지고 불안과 절망이 찾아온다. 이제 필요한 것은 두 가지다. 개인적으로는 보충보험과 은퇴 자금을 준비하는 것이고, 사회적으로는 메디케어 제도의 한계를 알리고 보완책을 요구하는 것이다.
건강은 언제 어떻게 무너질지 알 수 없고 병원비는 생각보다 훨씬 가혹하게 다가오기 때문이다. 메디케어는 미국에서 65세 이상 시니어라면 누구나 기대하는 최소한의 안전망이다. 수십 년간 세금을 내며 일해온 결과로 제공되는 이 제도가 없다면 나이 들어 병원 문을 열기도 두려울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많은 분들이 메디케어를 전부라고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절반도 채우지 못한다. 오늘은 전문가의 시선으로 메디케어가 갖고 있는 구조적 한계와 이를 보완하기 위한 전략을 세 가지 측면에서 구체적으로 짚어보고자 한다. 첫째, 메디케어 자체의 구조적 한계다. 메디케어는 Part A, Part B, Part C, Part D로 나뉘어 운영된다. Part A는 입원, Part B는 외래 진료, Part C는 사설 보험회사가 운영하는 Advantage Plan, Part D는 처방약을 담당한다. 표면적으로는 모든 의료를 커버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상당한 공백이 존재한다. 대표적인 것이 관찰 환자 문제다. 병원에서 분명히 입원처럼 보이지만 행정처리상 관찰 환자로 분류되면 Part A가 아니라 Part B가 적용된다. 이 차이는 병실료와 검사비 부담에서 수천 달러의 차이를 만든다. 또한 Part B는 20%의 본인 부담금을 환자에게 남겨두는데 이 부담금에는 상한선이 없다. 결국 치료가 길어지면 환자는 끝없이 본인 부담을 안고 가야 한다. 여기에 장기 요양 비용은 아예 제외되어 있어 치매나 중풍으로 장기간 돌봄이 필요할 때는 가족이 전적으로 책임져야 한다. 둘째, 이를 보완하기 위한 보충 전략으로 메디갭 보험이 있다. 메디갭은 사설 보험회사가 판매하는 보충보험으로 메디케어가 커버하지 않는 본인 부담금과 공백을 메워준다. Plan G, Plan N 같은 상품이 대표적이다. Plan G의 경우 Part B의 소액 공제액만 제외하고 사실상 거의 모든 본인 부담금을 커버한다. 따라서 큰 병원비 폭탄을 피하고 싶다면 Plan G는 매우 강력한 대안이 된다. 다만 보험료가 매달 수백 달러 수준으로 적지 않기 때문에 가입 시 재정 상태를 꼼꼼히 따져야 한다. Plan N은 보험료가 더 저렴하지만 일부 추가 부담금이 남는다. 중요한 것은 본인의 건강 상태, 의료 이용 패턴, 가계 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맞는 보충 플랜을 선택하는 것이다. 많은 시니어가 비용 절감을 위해 Advantage Plan을 선택하지만 Advantage Plan은 네트워크 제한과 추가 비용으로 인해 예기치 못한 지출을 남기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장기간 안정성을 원한다면 보충보험 쪽이 더 나은 선택일 때가 많다. 셋째, 장기 요양 대비 전략이다. 메디케어는 100일 이상 요양원 비용을 지원하지 않는다.
치매나 파킨슨병 같은 질환으로 장기간 돌봄이 필요해지면 하루 300달러가 넘는 요양원 비용은 본인 부담으로 쌓인다. 이 문제를 대비하기 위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다. 하나는 장기 요양보험을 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메디케이드 자격을 갖추도록 자산을 조정하는 것이다. 장기 요양보험은 보험료가 부담스럽지만 실제로 요양원 생활이 길어질 경우 수십만 달러를 절약할 수 있다. 메디케이드의 경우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일부 가정은 미리 신탁을 만들어 자산을 보호하거나 특정 금액 이하로 자산을 줄여 자격을 맞추기도 한다. 중요한 것은 이런 전략은 하루아침에 세울 수 없다는 점이다. 최소 5년 이상의 사전 계획이 필요하다. 넷째, 은퇴 재정 운영의 다변화다. 소셜연금은 기초생활비를 충당해주지만 의료비와 요양비까지는 감당하지 못한다. 따라서 401k, IRA 같은 은퇴 계좌를 통한 추가 저축이 필수적이다. 특히 의료 비용은 은퇴 후 예상보다 훨씬 큰 폭으로 증가한다. 미국의 연구에 따르면 65세 부부가 은퇴 후 평생 사용할 의료비는 평균 30만 달러에 달한다. 이 금액은 단순 병원비뿐 아니라 약값, 장기 요양, 간병인 비용까지 포함한다. 은퇴 자금에서 이 부분을 따로 떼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또한 HSA 같은 계좌를 활용하면 의료비 전용으로 세제 혜택을 받으며 준비할 수 있다. 다섯째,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다. 많은 시니어들이 메디케어를 자동으로 다 해결해주는 제도로 오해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본인이 적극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혜택을 온전히 받지 못한다. 입원인지 관찰 환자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하고, 검사가 메디케어 적용 대상인지 미리 알아야 하며, 약값 보조 프로그램이나 주정부 보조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지도 확인해야 한다. 또한 소득이 높아지면 IRMAA라는 추가 보험료가 붙는데 이 부분을 사전에 조정하지 않으면 보험료 부담이 몇 배로 늘어날 수 있다. 결국 아는 만큼 지출을 줄일 수 있는 것이다. 여섯째, 가족과의 소통이다. 의료비와 요양비 문제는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 부모가 준비를 못하면 자녀가 부담을 지게 되고 가족 갈등으로 번지기도 한다. 따라서 미리 가족과 솔직하게 논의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합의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요양원이 필요한 상황이 오면 누구와 상의할 것인지, 재정은 어떻게 나눌 것인지 명확히 정리해 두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노후 재정 전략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의 문제라는 것이다.
병원비 때문에, 요양비 때문에 삶의 선택이 제한되고 존엄이 무너진다면 그것은 누구도 원하지 않는 노후다. 메디케어는 중요한 시작점이지만 끝이 아니다. 보충보험, 장기 요양 대비, 다양한 은퇴 자금 준비, 제도 이해와 가족 소통까지 다층적인 전략이 필요하다. 뉴욕의 한 부부가 3일 입원 후 2만 달러 청구서를 받으며 겪은 충격은 남의 일이 아니다. 그것은 준비 없는 노후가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주는 경고다. 메디케어를 단단히 이해하고 보충 전략을 세우고 요양까지 내다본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 그것이 시니어가 지켜야 할 마지막 안전망이다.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존엄을 지키는 최소한의 장치이기 때문이다.